팔십이 번인데요. 팔십 라디안 per sec로 회전하던 세탁기의 전원을 끈 후 이십 초가 경과 후에 정지하였다. 그러니까 나중 각속도는 영이 되겠죠. 초기 각속도는 얼마예요? 팔십 라디안 per sec가 되겠죠. 그래서 정지할 때까지 약 몇 바퀴를 회전하였는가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각가속도 알파는 디티분의 d 오메가인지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d 오메가는 이퀄 알파 디티겠죠. 적분하면, 그죠? 영에서 티초까지 적분하고 오메가 제로에서 오메가 이렇게 하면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로는 알파 t 이렇게 나오겠죠. 요거 디티에서 적분하니까 t 나올 거고 영부터 t니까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오메가가 나중 각속도는 정지하니까 영이 되잖아요. 그러면 각가속도 알파를 구할 수가 있겠죠. t분의 마이너스 오메가 제로 이렇게 하니까 얼마가 나오는 거예요? 이 값이 나오겠죠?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각하고 각속도, 각가속도 상관관계식, 요 식은 여러분들이 제가 이론 시간에 다 설명드렸던 부분이니까 어, 문제 풀면서 했던 부분들이니까 요렇게 가져다가 쓰시면 되겠어요. 오메가 d 오메가는 알파 d 세타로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이 수식에서 여러분들 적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오메가 제로에서 오메가까지 오메가 d 오메가는 뭐가 되겠어요? integral 세타 제로에서 세타까지 알파 d 세타 적분 변수들을 맞춰준 거예요. 그러면 요거는 적분하면 이분의 오메가의 제곱일 거고 오메가 제로부터 오메가 이렇게 나오겠죠? 요거는 알파, 그렇죠? 세타, 세타 제로부터 세타 이렇게 나오니까 두 번째 값은 알파 세타 마이너스 뭐예요? 세타 제로로 나올 거고요. 요 값은 이분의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오메가 제로의 제곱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풀어봅시다. 이분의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뭐예요? 이분의 오메가 제로의 제곱. 아, 이분의 일을 그냥 묶어도 되고요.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로의 제곱 이렇게 하시면 이 값이 알파 세타 마이너스 세타 제로 이렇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로의 제곱은 이 알파 세타 마이너스 세타 제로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나중에 각속도가 영이었잖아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로의 제곱은 이 알파 세타 세타 제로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들 세타 제로가 초기에 어째? 아, 영이었죠.
세타 제로가 영으로 둬야 되는 이유가 처음에 어째요? 여러분들 영 초일 때 각은 영 도부터 해가지고 나중 회전한 각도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세타 제로가 영이 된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 알파 세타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로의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세타 값을 여러분들이 계산하실 수가 있겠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세타가 라디안으로 나왔기 때문에 한 바퀴가 여러분들이 이 파이 라디안이잖아요. 그래서 이 파이로 나눠주면 전체 몇 회전, 세타키가 처음부터 끝까지 정지할 때까지 몇 회전 했는지를 여러분들이 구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팔십칠 번인데요. 달 표면에서 중력가속도는 지구 표면에서의 육분의 일이다. 지구 표면에서 주기가 t인 단진자를 달로 가져가면 그 주기는 어떻게 변하겠는가? 먼저 지구에서 주기가 t인 단진자가 개념이 어떻게 됐었었죠? 여러분들 이렇게 힌지에다가 이렇게 봉에다가 엠지 이렇게 하면 얘가 왔다 갔다 하면서 뭘 구했었어요? 여러분들 운동방정식을 제가 책에 자세히 전개해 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세요. 운동방정식 전개하면 세타 투 도트 더하기 뭐예요? L분의 G 세타는 영이다 이렇게 되었죠. 바로 L분의 G 값이 바로 고유 각진동수죠. 오메가 n. 그래서 루트 L분의 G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주기 t는 이 파이를 뭘로 나눠요? 오메가 n으로 나누기 때문에 루트 L분의 G가 되니까 분모에 있으니까 역수로 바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파이 루트 G분의 L이 바로 지구에서의 단진자에서 주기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지구 거를 구한 다음에요. 지구 표면의 육분의 일이죠. 중력이. 달 표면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요 T 달이다 이렇게 되면 이 파이 루트 G분의 L인데 이 G가 육분의 일 G가 들어가는 거죠. 지구 중력 가속도의 육분의 일이니까요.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이 파이 루트 G분의 육 엘 이렇게 개념이니까 루트 육을 앞으로 써서 내보내면 이 파이 루트 G분의 L 이렇게 되니까 이 부분은 지구에서 주기 T잖아요. 그러니까 루트 육 티가 답이 되겠죠? 이해되셨죠? 팔십구 번인데요. Y축 방향으로 움직이는 질량 M인 질점이다. 그러니까 얘는 어떤 축 방향으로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어, 이쪽이 Y축이잖아요. 그러면 이 X, Z는 변화가 없고 뭐만 움직인다는 거예요? Y 방향으로만 움직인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속도 성분 V 벡터로 나타내면 보통 U, V, W 이렇게 표시하잖아요. U, I, V, J, W, K 이렇게 쓰면 X하고 Z 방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 아이, 브이제이 플러스 영 케이 이런 개념인 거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Y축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엑스, Z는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 요거를 먼저 이해하시면 되겠고, 질량 M인 질점이 그림과 같은 위치에서 브이유 속도를 갖고 있다. O점에 대한 각운동량은 얼마인가? 그래서 이게 O점이잖아요. 각운동량의 개념은 에이치 제로는 R cross product 엠브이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요. 벡터에 요게 cross product예요. 외적. R의 개념은요. M이 가지고 있는 위치 벡터 요 개념이 바로 R 벡터예요. 이해되셨어요? X축으로 지금 뭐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X축으로 A만큼 갔잖아요. 이게 A니까. 그래서 에이아이. Y축으로 얼마만큼 갔죠? 그렇죠. B만큼 갔죠. 그러니까 비제이. Z축으로 얼마만큼 갔어요? 그렇죠. 요 높이가 바로 뭐겠어요? C만큼 간 거죠. 그래서 R 벡터의 개념은 에이아이 플러스 뭐예요? 비제이 플러스 뭐예요? 씨케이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R 벡터에다가 cross product 엠브이 벡터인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각운동량의 개념을 이해를 하시면 요걸 그대로 적용하시면 돼요. Cross product는 요거는 에이아이, 비제이, 씨케이고요. M은 질량이니까 일정하니까 스칼라 값이니까 그대로 곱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영 아이, 브이제이, 영 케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 개념인데 얘가 영, 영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브이와이는 V다 이렇게 해서 요 두 개 값을 cross product 값을 수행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세요? 예, 아이제이케이. 제가 이론 시간에 얘기했었잖아요. I cross product J는 뭐가 됐었죠? K, 제이케이는 뭐가 됐었죠? I가 됐었죠? 케이아이는요? 마이너, 아, J가 됐었고, 오른쪽으로 됐을 때 플러스고요. 좌로 돌면 이 값은 뭐가 됐었죠? 그렇죠. 제이아이는 마이너스 K가 됐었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했던 내용들이 바로 요거였었죠. 자, 아이제이케이인데요. 요 성분을 아이제이케이 이렇게 쓴 거예요. 그대로. 그러면 요게 I고 요게 J잖아요. 그러면 어떤 성분을 얻어낼 수가 있죠? 그렇죠. K 성분을 얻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파란색이 플러스니까 에이엠브이가 플러스고요. 요거는요, 어차피 영이니까 됐어요? 마이너스 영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어차피 영이잖아요. B 영이니까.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그냥 제가 영이라고 쓴 것 뿐이고, 그러면 에이엠브이케이 성분만 살아남겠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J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I 성분이 있겠죠. 이 I 성분하고 J 성분 때문에 뒤에다가 요게 I하고 요게 J잖아요. 그러면 케이아이가 뭐가 되죠? 케이아이가 J 성분이니까 요 씨영 그러니까 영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게 마이너스 영 그러니까 J 성분은 아예 없겠죠. 그 다음에 제이케이 성분은 뭐예요? 플러스니까 B 곱하기 영이니까 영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케이제이니까 케이제이면 마이너스 i가 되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씨엠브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뭐만 남겠어요? Cross product를 행했더니 요 J 성분은 아예 없고 마이너스 엠씨브이아이 더하기 요거 뭐, 그죠? 엠에이브이케이 요렇게 답이 되어지겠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요렇게 돌면 플러스였고 이렇게 돌면 뭐였어요? 마이너스였다. 그래서 왜 그랬어요? A cross product B 하면 요게 에이비 뭐였어요? sin 세타의 함수였었죠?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외적을 구할 때 같은 방향에 대해서는 어쩐다? 어, 다 살아남지를 못하죠. 왜? 이루는 각이 몇 도예요? 영 도면 사인 영 도는 영이잖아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구십 도인 성분들만 살아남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제가 이거는 요 의미가 외적은 뭐를 의미한다라고 제가 이론 시간에 설명드렸어요. 모먼트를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게 각운동량이 이 점으로부터 요 돌아가는 운동량이에요. 이해되셨어요? 요 V를 줬을 때 그 개념이 바로 각운동량이기 때문에 모먼트의 개념을 이해하셨으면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예, 한번 풀어보십시오.
구십구 번인데요. 스프링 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 스프링 백의 개념이 뭐냐면 이렇게 U자형으로 원래 상태 이렇게 구불렸어요. 사각형으로 기울였는데 요게 다시 탄성력에 의해서 어째요? 펴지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상태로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스프링 이 개념을 갖다가 뭐라고 하냐면 스프링 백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많이 굽혔잖아요. 이 상태로 굽혔는데 얘가 펴져 가지고 어째요? 이렇게 되는 형태를 갖다가 스프링 백이라고 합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답은 삼 번인데요. 같은 두께의 판재에서 굽힘 반지름이 작을수록, 이거는 여러분들 굽힘 곡률 반경 기억나십니까? 요게 곡률 반경이 크겠죠? 많이 굽히면 어떻게 되겠어요? 곡률 반경이 요게 작을 거 아니에요. 보호 굽힘에서 이런 거 했잖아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곡률 반경이 어째요? 작다라는 말은 많이 굽혀버린 거예요. 많이 굽혀버리면 재료가 이미 변해가지고 소성이 되었기 때문에 스프링 양은, 백 양은 어쩌겠어요? 작겠죠. 요런 부분이 어째요, 여러분들? 곡률 반경이 크면 쇠를 이렇게 살짝 구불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스프링 백이 어째요? 크겠죠. 이해되셨죠? 백 번인데요. 내접 기어 및 자동차의 삼 단 기어와 같은 단이 있는 기어를 깎을 수 있는 원통형 기어 절삭기계로 옳은 것은 사 번이에요. Fellows gear shaper인데요. 요게 바로 Fellows gear shaper예요. 그래서 요 부분에 지금 기어를 절삭 가공하고 있잖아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요런 형태가 되면 기어를 여기를 먼저 가공하고 여기를 가공하면 어째요? 이 단 기어를 가공할 수가 있겠죠. 또 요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내접 기어를 이 부분에 기어를 가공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내접 기어도 가공할 수 있는 게 바로 Fellows gear shaper고요. 어, hobbing machine은 이게 호브예요. 요게요. 호브가 요렇게 경사지게 돼 있어 가지고 helical 기어를 또 가공할 수가 있는 거고요. 요 그라인딩 머신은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죠? 예, 겉면을 연삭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Maag gear shaper는요, 요 부분이 rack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왕복 운동을 하는 개념이 rack잖아요. 그래서 경사지게 돼 있으면 요게 helical gear를 가공할 수 있고 절삭날은 여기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helical gear를 가공할 수 있고 반드시 이렇게 rack를 수직으로 설치하면 기어가 어때요? 이 부분을 가공하기 때문에 어때요? 평기어를 가공할 수 있겠죠. 이런 개념이 마그 기어 shaper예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